오늘은 금암동부대찌개 촬영하며 먹고 있는데 사장님께서 바로 앞에 앉으셔서 내가 맛있게 먹는 모습이 좋으셨는지 흐뭇하게 계속 쳐다보셔서 밥을 눈으로 먹는지 코로 먹는지 민망했어. 이 집은 금암동에 위치했고 보는 것처럼 오래된 집이야. 이곳은 부대찌개도 유명하지만 계란말이와 김치전도 굉장히 유명한 겹반찬이야. 나는 이 깻잎지 때문에도 밥을 두 공기나 먹어버렸어. 이 집 부대찌개는 햄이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고기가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맛집이 된 건지 이해가 안 갔는데 찌개를 퍼먹어 보니까 이해가 가더라고. 맛있어. 그냥 맛있어. 너무너무 맛있는데 전할 방법이 없네. 맛을 말로 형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을 정도로 이 집은 먹어보면 아마 알 거야. 얼큰한 부대찌개가 아니고 담백하고 짭짤한 부대찌개 맛이야. 이 집은 레알 추천할게. 진짜 맛있어.